세상에서 가장 폐쇄적인 나라에서 아이들이 어떤 교육을 받고 있는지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김일성 일가에 대한 무조건적 충성을 강요받으며 7세부터 서로를 감시하고 고발하도록 훈련받는 아이들의 모습을 말입니다. 오늘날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북한의 교육 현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에요. 이제 그 어두운 실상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북한 교육 체제의 뿌리를 이해하려면 먼저 김일성이 권력을 잡은 직후의 상황부터 살펴봐야 해요. 1945년 일본이 패전한 지 단 한 달 만에 교육제도 개혁을 선언한 것은 우연이 아니었거든요. 35년간 일제강점기를 겪으며 한국어 수업이 폐지되고 일본어 사용이 강제되었던 참담한 현실에서 벗어나 새로운 조선을 건설한다는 명분으로 시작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김일성 정권이 교육에 이토록 빠르게 관심을 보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교육이야말로 이데올로기를 심어주고 체제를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재 육성이라는 미명하에 실제로는 충성스러운 신민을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구축하려 했던 거예요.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교육시설의 70% 이상이 파괴되는 참혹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북한 정권은 오히려 이를 기회로 삼았어요. 1956년 초등 의무교육을 확립하고 1959년에는 모든 교육기관의 학비를 완전히 폐지한다고 발표했거든요. 표면적으로는 획기적인 교육개혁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전혀 달랐습니다. 무료 교육이라는 달콤한 포장지 안에는 독재 체제 유지라는 쓰디쓴 알맹이가 들어있었던 것이죠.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모든 교육비가 무료라고 선전하지만 실제로는 각종 명목의 비용을 학생들에게 전가시키는 교묘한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북한의 교육 단계를 살펴보면 일본과는 상당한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초등학교 4년, 중학교 5년의 9년 체제였는데 점차 연장되어 현재는 12년 의무교육 체제를 유지하고 있어요. 특히 주목할 점은 유치원이 의무교육 과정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유치원이 놀이를 통한 사회성 발달과 자립심 함양에 중점을 둔다면 북한의 유치원은 철저히 학습 준비 기관의 성격을 띠고 있어요. 글쓰기와 기초계산은 물론이고 김일성 일가에 대한 우상화 교육까지 시작되는 곳이 바로 북한의 유치원이거든요. 그렇다면 북한 학생들의 하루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새벽 6시에 일어난 학생들은 지도자의 선물이라며 지급받은 교복을 입고 집을 나섭니다. 대부분 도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 등교하는데 학교 시작 시간은 보통 7시 30분이에요. 교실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김일성과 김정일의 거대한 초상화입니다. 30명에서 35명 정도의 학생들은 매일 이 두 지도자의 시선 아래에서 하루를 시작해야 해요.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의식이 있거든요. 바로 독보 시간입니다. 하루의 첫 번째 일과로 15분 동안 정치 사상이 담긴 신문이나 교양 자료를 큰 소리로 읽으며 국가 정책과 시사 문제를 학습해요. 이는 지도자에 대한 무조건적 복종을 강제하는 우상화 교육의 핵심 요소 중 하나죠. 독보 시간이 끝나도 바로 수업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통제학습 강요라는 또 다른 일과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사가 김일성의 교시를 하나 읽어주면 학생들은 그 내용과 관련된 과제를 받게 되거든요. 수업 전 5분에서 10분 동안 김일성 일가의 사상과 정책에 대해 학습하는 시간인 것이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생활총화라는 제도예요. 학생들은 매주 생활총화서를 작성해 교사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이 양식에는 세 가지 내용을 반드시 기입해야 해요. 첫째, 자신이 그 주에 저지른 잘못된 행위와 반성의 내용. 둘째, 앞으로의 다짐과 맹세. 셋째, 잘못된 행위를 한 동급생에 대한 고발입니다. 매주 한 번씩 학생들은 생활총화를 발표하고 고발당한 학생은 모든 학급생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반성문을 읽어야 해요. 이는 김일성 시대부터 이어져 온 전통으로 독재 체제 유지를 위한 교육의 핵심이거든요. 자기 비판과 상호 비판을 통해 서로를 감시하고 견제하게 함으로써 국민들 간의 결속을 차단하는 효과를 노리는 것이죠. 실제로 잘못한 일이 없어도 반드시 무언가를 기입해야 하며 좋은 성적을 받고 싶다면 최소한 2명은 고발해야 한다고 교사들이 직접 지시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아이들은 겨우 7, 8세부터 서로를 의심하고 거짓 정보로 동급생을 고발하는 일에 익숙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머리 아픈 일과들을 거쳐 드디어 일반 수업이 시작됩니다. 오전에는 45분 수업이 5교시, 점심 후 오후 2시부터 3교시에서 4교시 수업을 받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이에요. 수업 과목은 산수, 지리, 영어, 국어 등 일반적인 과목들도 있지만 가장 중시되는 것은 정치 사상 강화 과목입니다. 김일성과 김정일의 경력, 사상, 성과, 일화 등을 모두 암기시켜 지도자가 얼마나 훌륭한 인물인지, 북한이 얼마나 위대한 국가인지를 철저히 주입시키거든요. 교육 내용을 보면 가히 상상을 초월해요. 김정일은 소년 시절 축구를 잘했는데 팀의 모든 득점이 그의 슛으로 결정되었다. 나무에 올라가 무지개를 잡으려다 마침내 성공했다. 전쟁 중 산속에서 자갈을 던져 작은 배를 타고 온 일본 병사를 일격에 제압했다 등의 황당무계한 내용들을 의무교육의 일환으로 진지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김일성의 교시를 한 글자라도 틀리거나 인용에 실패하면 숙제를 하지 않은 학생과 마찬가지로 동급생들이 보는 앞에서 교사의 몽둥이로 매를 맞는 등 용서 없는 체벌을 받게 되죠. 폭력적인 제재가 일상화되어 있으며 피가 날 정도로 맞아도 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세뇌 교육이 특히 강한 것은 정치 사상 과목이지만 다른 일반 과목에서도 최고 지도자에 대한 존경과 숭배를 어김없이 강요합니다. 예를 들어 산수 수업에서는 이런 내용을 가르친다고 해요. 김정일이 유치원생이었을 때 선생님이 1 더하기 1은 2라고 가르치자 김정일은 일어서서 1 더하기 1은 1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두 개의 찰흙을 합치면 하나가 되고 물을 섞어도 하나가 되는 것처럼 1 더하기 1이 항상 2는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또는 김일성 주석의 군인 276명이 일본군 577명과 싸워 431명을 죽였습니다. 나머지는 몇 명입니까? 양쪽을 합쳐 몇 명의 병사가 남았습니까? 하지만 우리 군대에 죽은 사람은 일본군 죽은 사람의 불과 3분의 1이므로 이런 식으로 정치와 관계없는 과목조차 국가의 강력한 사상으로 침식되어 있어요. 결국 모든 과목에서 김일성 일가에 대한 무조건적 숭배와 자국에 대한 맹목적 찬양을 강요하는 것이 북한 교육의 실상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주목해야 할 과목이 바로 역사 수업이에요. 북한 정권은 지금까지의 정책과 독재 체제를 정당화하기 위해 사실을 왜곡하고 거짓 역사를 교육하는 것으로 악명 높거든요. 예를 들어 명백히 북한의 기습 공격으로 시작된 한국 전쟁을 미국이 도발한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실제로는 중국의 참전으로 반격할 수 있었던 사실도 자국만의 업적이라고 왜곡해서 교육해요. 또한 북한에 의한 일본인 납치 문제에 대해서는 과거에 대한 사과와 배상을 피하고 옛 대동아 공영권의 꿈을 이루기 위한 일본의 음모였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미국에 대한 증오를 비정상적으로 부추기는 교육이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서 언급한 생활총화에서는 미국에 복수하자, 미국과 일본이 지구상에서 사라져야 한다, 존재해서는 안 되는 나라라는 과격한 내용도 발표된다고 해요. 교실에서의 이론 학습뿐만 아니라 과외 활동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론 오락적 요소는 전혀 없어요. 약 60곳에 이르는 김일성 일가의 성지를 순례하며 최고 지도자의 업적을 찬양하는 것이 주된 내용이거든요. 운동회도 개최되지만 여기서도 반드시 치러지는 것이 미국 놈을 때려 죽이는 경기라고 불리는 자국 측과 미국 측으로 나뉘어 진행되는 대항전입니다. 이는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 유아를 포함해 모든 학생이 참여해야 하며 참가자들에게는 매번 미국 측이 지도록 유도할 의무가 있어요. 극단적인 경우에는 공개 처형 참관도 있습니다. 공개 처형은 도시에서 자주 실시되며 때로는 강제로 견학하게 함으로써 북한 정권의 충성을 맹세하지 않으면 어떤 끝을 맞게 되는지 보여주어 어린 시절부터 반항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리려는 목적이죠. 공포에 의한 통제는 가장 원시적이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지도 모르겠어요. 여기까지가 의무교육 과정의 교육 내용이었다면 북한에서 의무교육을 마친 후의 진학 상황은 어떨까요? 일반 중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의 진로는 대부분 군대예요. 기본적으로 남자는 10년에서 11년간, 여자는 5년간 군 복무를 해야 합니다. 그 후에야 국가가 지정한 직업에 종사할 수 있게 되거든요. 하지만 북한의 주요 도시에는 제1중교라고 불리는 엘리트 양성학교가 있어 여기서 공부한 학생들은 대학에 진학할 수 있어요. 이들은 병역도 3년으로 단축되며 무기 제조에 종사하는 과학자나 정치의 핵심을 담당하는 관료로 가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국민들은 경쟁적으로 자녀를 명문학교에 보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북한의 대학 입시 제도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을까요? 대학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은 연말에 북한 공통의 예비시험, 즉 일본의 공통시험에 해당하는 시험을 치러야 해요. 이를 통과해 대학 수험 자격을 얻는 학생은 전체의 20에서 30% 정도입니다. 그 후 원하는 대학에 원서를 제출하고 2월 말부터 3월에 걸쳐 각 대학에서 실시하는 2차 시험에 합격하면 비로소 대학에 진학할 수 있어요. 대학 진학률은 불과 10% 정도에 불과하며 중학교마다 수험 가능한 대학의 범위가 미리 결정되어 있습니다. 재수나 반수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원하는 대학에 한 번에 합격하지 못하면 일하면서 공부를 계속할 수밖에 없어요. 한 번의 입시로 모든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부모들은 자녀의 미래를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합격시키려고 시도하죠. 입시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필요한 것은 노력과 재능이 아니라 돈과 권력입니다. 입시 성적이 좋더라도 신분이나 뇌물 금액에 따라 입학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에요. 반대로 대학에 입학할 수 없는 학력 수준의 아이가 다수 입학하는 것으로 무학력 특권 계급의 놀이터가 되어버린 상황이거든요. 학비가 무료라는 건물도 실질적으로 붕괴되어 있으며 이는 대학에만 한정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본래 무료로 배급되어야 할 학용품은 자비로 구입해야 하고 중학교에서는 수업료 때문에 절반가량의 학생이 교과서 등을 갖추지 못해 학교를 결석하는 상황이에요. 의무교육임에도 불구하고 월 수입이 수백 원에 불과한 빈곤 가정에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학교에서는 무려 교사 스스로가 아이들에게서 돈을 뜯어내는 사태도 발생하고 있다고 해요. 북한 정부로부터 각 학교의 교육 사업에 대한 투자 명령은 내려왔지만 자금 지원은 전혀 없었어요. 궁지에 몰린 교사들은 겨울방학 과제라는 명목으로 혹은 컴퓨터 구입 비용이라는 명목으로 학생들에게서 상납금을 징수했습니다. 거절하면 제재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학생들은 매일 아침 산에 나무를 베러 가거나 부모와 함께 시장에 가서 장사를 도우며 어떻게든 상납금을 마련해야 하죠. 그렇게 모은 상납금으로 교사는 값싼 중고 PC를 구입하고 차액을 횡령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어요. 아이들은 저항할 힘도 권리를 주장할 지식도 갖지 못한 채 독재자에게 편리한 정보만 주입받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력과 신분으로 교육 수준이 거의 모든 것이 결정되는 사회주의 국가 북한의 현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교육의 기회균등이라는 이상과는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는 북한의 교육 시스템은 결국 독재 체제를 공고히 하고 계급 사회를 재생산하는 도구로 전락해버린 것이에요. 무엇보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이런 환경에서 자라나는 북한의 아이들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진실을 알 권리를 박탈당하고 거짓된 정보와 왜곡된 역사만을 학습하며 서로를 감시하고 고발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며 성장하고 있거든요. 이들이 성인이 되어 북한 사회의 구성원이 될 때 과연 자유로운 사고와 합리적 판단을 할 수 있을까요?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교육 시스템이 세대를 거쳐 전수되면서 점점 더 견고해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현재 북한의 교사들 대부분이 이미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란 세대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이것이 정상적인 교육 방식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부적인 변화의 동력을 찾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죠. 북한의 교육 현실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측면은 성별에 따른 차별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남녀 평등을 표방하지만 실제 교육 과정에서는 전통적인 성 역할을 강화하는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학생들에게는 가정에서의 역할과 모성에 대한 교육이 강조되는 반면 남학생들에게는 군사적 소양과 지도력 개발에 더 많은 시간이 할애됩니다. 이런 차별적 교육은 성인이 된 후에도 지속되어 북한 사회의 성불평등을 재생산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특히 고등교육 기회에서의 성차별은 더욱 심각한데 대학 진학에서 남학생이 우선시되는 경우가 많고 전공 선택에서도 성별에 따른 제한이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북한의 교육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집단주의 교육이에요. 개인의 개성이나 창의성보다는 집단에 순응하고 조화를 이루는 것을 최고의 덕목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는 학급 단위에서부터 시작되어 학교, 지역, 국가 단위까지 확장되는 위계적 구조 속에서 개인을 길들이는 방식이죠. 이런 집단주의 교육의 결과로 북한 주민들은 개인적인 의견을 표현하거나 독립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에 익숙하지 않게 됩니다. 모든 것을 집단의 이익, 나아가 국가의 이익이라는 명목하에 개인의 희생을 당연시하는 사고방식이 형성되는 거예요. 북한 교육의 또 다른 특징은 실용성의 부재입니다. 대부분의 교육 내용이 실제 사회생활이나 경제활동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 이데올로기적 내용들로 채워져 있어요. 과학이나 기술 교육도 있지만 이마저도 체제 선전의 도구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교육을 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김일성 일가의 업적을 찬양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체제 선전용 게임을 개발하는 것이 주된 내용이에요. 진정한 의미의 정보 활용 능력이나 창의적 사고력을 기르는 교육은 찾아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란 북한 주민들이 외부 세계와 접촉했을 때 겪는 충격과 혼란은 상상을 초월해요. 탈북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한국에 와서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선택의 문제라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모든 것이 정해진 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에 큰 어려움을 느끼는 거죠. 교육은 한 국가의 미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북한의 교육 현실을 통해 우리는 교육이 얼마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잘못된 방향으로 사용될 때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진정한 교육이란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비판적 사고 능력을 기르고 다양성을 인정하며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는 가치관을 형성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북한의 교육은 이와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어요. 획일적 사고를 강요하고 다른 의견을 용납하지 않으며 개인의 존엄성보다는 체제에 대한 복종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고 있거든요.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란 세대가 북한 사회를 이끌어가게 될 때 북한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변화와 개혁의 가능성은 있을까요? 아니면 더욱 견고한 독재 체제가 구축될까요? 이는 북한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할 문제예요. 북한의 교육 현실을 들여다보면서 우리는 교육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유롭고 민주적인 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교육의 기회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성찰해 봐야 할 때예요.